일판 확장팩 무니키스 제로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 일 정식 발매되었습니다. 명희의 고레어 카드가 공개되며 기대를 많이 받았습니다. 과연 발매 당일 명희의 고레어 카드는 얼마에 거래되었을까요? 일판 무니키스 제로 수록 주요 고레어 카드의 발매 당일 거래 가격을 정리하여 소개해드립니다. 무니키스 제로 정식 발매일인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 일의 엔화 환율은 구 점 이 원입니다. 메가드림 발매 당시 환율 구 점 사 원보다는 약간 하락하였습니다. 확장팩 무니키스 제로 미개봉 박스의 거래 가격은 대략 칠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확장팩 무니키스 제로 수록 주요 고레어 카드의 발매 당일 거래 가격을 소개해드립니다. 메가 지가르데 이엑스 메가 울트라 레어 카드입니다. 가격은 삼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메가 아쿠스타 이엑스 SAR 카드입니다. 가격은 오만 천 원입니다. 메가 픽시 이엑스 SAR 카드입니다. 가격은 사만 육천 원입니다. 메가 지가르데 이엑스 SAR 카드입니다. 가격은 칠만 사천 원입니다. 나옹 이엑스 SAR 카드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명희의 격려 SAR 카드입니다. 가격은 삼십일만 사천 원입니다. 유카리 SAR 카드입니다. 가격은 사만 이천 원입니다. 메가 아쿠스타 이엑스 슈퍼레어 카드입니다. 가격은 팔천오백 원입니다. 메가 지가르데 이엑스 슈퍼레어 카드입니다. 가격은 구천삼백 원입니다. 이벨타르 이엑스 슈퍼레어 카드입니다. 가격은 칠천사백 원입니다. 나옹 이엑스 슈퍼레어 카드입니다. 가격은 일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포켓패드 슈퍼레어 카드입니다. 가격은 구천이백 원입니다. 명희의 격려 슈퍼레어 카드입니다. 가격은 삼만 구천 원입니다. 아트레어 카드 중 가장 비싼 카드 한 장만 소개해드립니다. 삐삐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가격은 육천오백 원입니다. 지금까지 확장팩 무니키스 제로 수록 주요 고레어 카드의 발매 당일 거래 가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명희 단 하나만 보는 박스라고 생각했는데 발매 당일 거래 가격은 레어도가 높은 메가 울트라 레어 카드가 더 높았습니다. 개인 간 거래되는 미개봉 박스 가격인 칠만 칠천 원보다 가격이 비싼 카드는 세 장 있었습니다. 역시나 박스깡은 쉽지 않은 것 같네요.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한번 가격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